자, 십칠 점 팔 킬로미터를 어, 지금 이제 역사를 이제 철도를 주는 거죠. 노선을. 그러면 여기서부터 향남에서 이 매향리까지, 매향리까지 십칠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이면 상당히 긴 구간이거든요. 예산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. 그러면 국가가 국민의 예산을 썼어요. 그만큼 다시 세수를 걷어줄 수 있는 정책을 써야 되는데 이 매향리 우정읍에 전철 노선을 줬을 때 수익이 나느냐, 앞으로 인구가 들어오느냐, 관광객이 들어올 것이냐, 이런 부분의 타당성 조사를 했을 때 이 노선을 준다는 것은 타당성 조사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다는 얘기입니다. 결국은 우정과 매향리 이 일대에 인구 유입이 있다는 거고 관광인들이 많이 들어올 것이다. 그래서 매향리는 체류형 관광단지로 바뀌는 겁니다. 그리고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이 화홍지구에, 이 화홍지구에 어떻게 됩니까? 앞으로 공항이 들어온다 그러면, 민간항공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 일대는 또 천지개벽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장기적인 부분이 있겠지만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왜 십칠 점 팔 킬로미터의 철도가 들어올까를 한번, 어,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그렇게 된다 그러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